지친 몸에 안도감이 덮이려는 그 순간 손안의 작은 기기가 울렸다. 비행기는 방금 땅에 닿았고 희미한 실내 불빛 아래 사람들은 살짝 들썩인 채 통로가 풀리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나는 피로에 흐려진 눈을 문지르고 굽어있던 어깨를 천천히 돌리며 문제없이 도착했어? 혹은 길었던 이동은 괜찮았어? 같은 말을 상상하며 화면을 켰다. 하지만 예상은 빗나갔다. 현아야, 난 집에 있어. 내가 문을 밀고 들어오는 모습을 얼마나 오래 기다렸는지 몰라. 잠시 헛웃음이 나왔다. 수개월째 이어지던 작은 불화와 얼어붙은 침묵, 서로의 온기에서 뒷걸음치던 나날 속에서 그 말은 따뜻했고 묘하게 달콤하기까지 했다. 마치 관계의 시작점, 가벼웠고 설레었으며 서로를 갈망하던 시절로 시간이 되감긴 듯했다. 그러나 그 미소는 오래가지 못했다. 비행기가 바닥을 따라 구르기 시작하기 직전 나는 사십 분 전 저장된 복도 녹화 화면을 보고 있었기 때문이다. 천장 속 좁은 틈에 숨겨둔 기록 장치. 두 달 전 내가 직접 설치한 그것. 집요한 의심이 아니라 설명되지 않던 여러 조각들이 끝내 나를 그곳으로 이끌었기 때문이다. 낯선 결제 기록, 모호한 일정, 마치 세상에서 가장 비밀스러운 것을 품은 듯 화면을 움켜쥐던 그녀의 태도. 그리고 내가 마주한 저장 화면 속에는 선명하고 거짓의 여지가 없는 광경이 담겨 있었다. 현아는 혼자가 아니었다. 애초부터 혼자인 척할 마음도 없어 보였다. 그래서 그녀의 말, 난 집에 있어, 는 내 심장 아래 깊은 곳으로 차갑고 무거운 감각을 떨어뜨렸다. 그것은 격렬한 폭발이 아니라 맑게 떨어지는 깨달음이었다. 흐려지던 맞물림이 딱 맞아떨어지는 퍼즐의 마지막 순간처럼 모든 모호함이 갑자기 투명해지는 종류의 명료함이었다. 탑승자들이 비행기 문 앞에서 움직일 때 나는 짧게 답을 적었다. 웃기네. 숨겨둔 기록 장치로 다 보고 있었어. 설명도, 재촉도, 되묻지도 않았다. 필요가 없었기 때문이다. 화면 하단에는 즉각 확인함 표시가 떠올랐다. 그 작은 단어가 어떤 말보다도 길게 이어지는 진실이었다. 그리고 뒤따른 건 아무 움직임 없는 정적. 문장도, 발버둥도, 뒤늦은 수습의 흔적조차 없었다. 단지 길게 내리앉은 정적뿐. 그 정적은 스스로가 짊어진 가벼운 자백보다 더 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었다. 나는 평소와 다름없는 숨결로 착륙장을 빠져나왔다. 공기는 싸늘했고 하늘은 느슨하게 어두웠으며 내 짐 가방의 바퀴가 보도를 가르며 내는 잔잔한 소리는 마치 여느 복귀길과 닮아 있었다. 그러나 내 가슴 언저리는 묘하게 비어 있었다. 오래도록 존재한다고 믿었던 자리가 이미 비워지고 있다는 것을 너무 늦게 인지해버린 사람 특유의 공허함처럼. 서두르지 않았다.
누군가에게 기대지도 않았다. 내 걸음엔 흔들림도, 거친 숨도, 떨리는 감각도 없었다. 그저 내가 귀환할 거라 상상했던 삶의 자리 자체가 더 이상 실재하지 않는다는 고요한 자각만이 남아있었다. 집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화면이 다시 번쩍였다. 현아, 민수 씨, 말을 왜 그렇게 해요? 현아, 무슨 숨긴 기록 장치라는 거예요? 왜 그런 말을 꺼내요? 현아, 집에 와서 차분히 마주 앉아 말하면 안 돼요. 그녀는 부정하지 않았다. 그러나 인정하지도 않았다. 줄곧 시간을 늘리고 판을 뒤집고 내가 문을 넘기 전에 진실을 스스로 앞질러 흐려지게 만들려는 태도. 늘 그래왔던 밀고 당기기였다. 동네 입구에 다다랐을 때 나는 멀리서 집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차 말고는 차도에 다른 흔적조차 없었고 내부의 불빛은 지나치게 고요하고 평범한 가정의 풍경처럼 번져 있었다. 누군가가 일부러 흐트림 없이 정돈해둔 듯한 일상. 그러나 나는 이미 알고 있었다. 차에서 내려 짐을 들고 잠시 멈췄다. 차가운 밤 공기를 깊이 끌어당기며 폐 속으로 밀어넣었다. 부드러운 집안에 들어오는 불빛 아래 문은 잠겨 있지 않았다. 흔들리지 않게 가볍게 닫아둔 커튼 너머 그림자가 천천히 미끄러지고 있었다. 안으로 들어서자 실내는 은은한 향초 냄새로 가득 차 있었다. 그녀는 늘 평범하고 아늑하고 순수한 장면을 빚어내고 싶을 때면 그 향초에 불을 붙이곤 했다. 그녀가 기대어 서 있던 복도 끝에서 부드러워 보이고 싶을 때면 항상 선택하던 푸른색 니트를 입은 채 나타났다. 머리는 뒤로 묶여 있었고 목소리는 잔잔하게 흐르듯 낮았다. 그러나 눈빛만은 달랐다. 크게 떠져 있었고 균형을 저울질하듯 계산기처럼 정밀하게 움직이는 눈. 민수 씨, 그녀가 낮게 불렀다. 이야기 좀 마주하자. 안 돼. 나는 짐 가방을 천천히 바닥에 내려놓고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래, 내가 답했다. 마주하자. 그러나 내가 보고 있던 건 그녀의 얼굴만이 아니었다. 복도 끝, 얼마 전까지 다른 사람이 무게를 싣고 서 있던 공기 끝선의 잔류 감각까지 바라보고 있었다. 그리고 그녀의 태도 속 미세한 흔들림은 말해주고 있었다. 그녀가 통제할 수 있다고 믿었던 대화의 균형이 이미 손안에서 서서히 빠져나가고 있다는 것을. 민수 씨, 당신이 뭘 봤다고 스스로 믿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진실이 아니야. 나는 손을 천천히 들었다. 하지 말자. 내가 묻기도 전에 스스로 변명부터 하지 마.
그녀의 입술이 닫혔다. 눈이 잠시 흔들렸다. 진실을 덧칠할 각도를 계산하는 그 특유의 반짝임. 한 해가 넘도록 반복되어 온 그 눈빛이었다. 내가 묻는 모든 물음을 앞세워 이야기를 갈아 끼우던 태도. 현아, 내가 말했다. 비행기가 착륙 위치에 닿기도 전에 복도 녹화 장치를 다시 봤어. 그녀의 얼굴은 금이 가지도 무너지지도 않았다. 그저 마치 무대의 가면을 부드럽게 갈듯 표정을 바꿨다. 민수 씨, 왜 그렇게 몰래 나를 감시한 거예요? 그건 충분한 말이었다. 전율 어린 부정도 격한 인정도 아닌 비난. 하지만 그 비난만으로도 상황은 완전히 드러나 있었다. 몰래 본 게 아니야. 내가 말했다. 내 공간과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 시선을 두었을 뿐. 우리 사이의 무거운 정적이 다시 가라앉았다. 짧았지만 깊었다. 그녀의 시선은 침실 방향으로 아주 잠깐 흘렀다. 짧으나 충분했다. 아직도 거기 있어? 내가 물었다. 그녀의 들숨이 아주 작게 흔들렸다. 작지만 내가 들을 수 있을 만큼은 됐다. 민수 씨, 그녀가 낮게 말했다. 아무도 없어. 그럼 확인해도 문제없겠네. 내가 말했다. 나는 그녀 옆을 지나갔고 그녀는 막아서지도 않았다. 바로 따라오지도 않았다. 마치 느리게 균열나는 탑을 바라보는 사람처럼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었다. 침실도, 손님방도, 시듬의 흔적 없는 욕실도 모두 비어 있었다. 그러나 나는 발걸음을 거실로 돌리며 마침내 알아차렸다. 등 뒤에 문이 잠기지 않았다는 사실. 열려있는 게 아니라 문틀에 가볍게 기대져 있었다. 그는 내가 집의 문 앞에 도착하기 직전 조용히 나간 것이었다. 내가 돌아서자 현아는 벽에 기대져 두 팔을 감싸고 있었다. 마치 갑자기 온도가 떨어진 듯한 자세. 하지만 그건 그녀의 첫 진심이었다. 갈라진 목소리, 흔들리는 눈, 더는 연습되지 않은 감정. 민수 씨, 제발. 내가 믿는 진실이 아니야. 나는 지친 명료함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런 말에 내가 말했다. 저장된 복도 녹화는 거짓말 안 해. 그녀는 침을 삼키며 말했다. 그, 그는 그냥 말하러 왔어. 모욕적이게도 하찮은 거짓이었다. 유머가 아니라 무게가 없는 거짓이 너무 가볍다는 사실 자체가 모욕적이어서 웃음이 나올 뻔했다. 말하러.
내가 따라 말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그것뿐이야. 맹세할게. 현아, 내가 말했다. 그 사람은 뒤문으로 나간 게 아니라 도망친 거였어. 그 순간 그녀는 무너지지도 미안함에 잠식되지도 않은 그저 스스로 드러난 모습이었다. 그래, 그녀가 말했다. 맞아. 있었어. 하지만 오늘은 아무 일 없어. 오늘, 오늘 이전은? 나는 물었다. 그럼 오늘 이전은? 그녀의 시선이 다시 피했으므로 그게 대답이었다. 나는 소파 가장자리에 앉았다. 한 해의 무게가 다시 나를 짓눌렀다. 밤마다 절벽 끝으로 등을 굴리던 그녀의 태도와 함께, 식탁 위에서 서로 싸늘하게 흩어지던 말과 함께, 창밖 하늘을 향해 시선만 세워둔 채 냉랭이 잠들던 밤들과 함께. 얼마나 오래? 내가 묻자. 그녀가 말했다. 수개월. 벌써 몇 년째처럼 느껴지던 틈새의 흔적. 내가 몰랐던 틈으로 조금씩 샌 따뜻함의 균열. 도망친 온기의 자리. 외로웠어. 그녀가 말했다. 당신은 늘 지쳐있고, 늘 멀어 보였고, 늘 다른 곳을 향해 있었어. 아, 그 화살. 책임 떠밀기. 비난의 방향 전환. 하지만 나는 다시 말했다. 현아, 말 바꾸려고 하지 마. 오늘은, 특히 나랑은. 그녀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고치고 싶어. 내가 원하는 건 뭐든지 할게. 그러나 나는 보았으며 이미 완성된 진실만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리고 내가 말했다. 나 화난 게 아니야. 그녀가 눈을 크게 떴다. 화 안 났어? 나는 답했다. 화가 난다는 건 아직도 널 존중하거나 진실을 기대한다는 뜻이니까. 그런데 나는 이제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아. 이해가 돼. 드디어. 내가 말했다. 이해가 뭐가 돼? 그녀가 묻자. 내가 말했다. 너는 수개월 전에 이미 나를 떠난 사람이었다는 사실만이. 나는 이제 그 떠난 발을 피할 뿐이라는 사실만이. 그녀는 주저앉았고 울부짖었고 과거를 붙잡듯 내 이름을 흔들었지만 나는 움직이지 않았다. 나는 짐을 들고 문고리를 잡고 마지막으로 말하며 등을 돌렸다. 현아, 내가 먼저 떠났어. 그리고 밖으로 향했다. 차가운 밤 공기 속으로. 분노도 복수도 아닌 마침내 투명한 시선만을 되찾은 한 남자의 걸음으로.